네, 지금 꽃 피는 시기는 지났고요. 열매가 익고 있습니다. 아주 보기 좋습니다. 네, 해당화입니다. 해당화는 꽃이 좋아서 정원수로도 많이 심고요. 또 독성이 없고 식용과 약용할 수 있는 유용한 식물입니다. 봄에 부드러운 순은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 꽃도 식용과 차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열매도 차나 발효액, 담금주 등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네, 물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해당화는 꽃은 향수의 원료로 쓰이기도 하고요. 열매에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 비타민씨가 아주 풍부합니다. 이 작은 열매 하나에 레몬은 열일곱 개, 브로콜리는 다섯 개, 무는 사십 개 분량의 비타민씨가 함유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마디로 영양 덩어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해당화는 전통적으로 꽃봉오리를 매개와 뿌리를 매개와 근이라는 약재로 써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연구 결과는 잎에는 당뇨병 예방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고요. 줄기에는 뛰어난 항암 성분이 들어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열매는 그야말로 영양물질 덩어리입니다. 네, 해당화 약성을 보면 맛은 달고 약간 쓰며 성질은 따뜻하고요. 독성은 없습니다. 네, 지금 꽃은 거의 없는데요. 꽃은 기행해울, 활혈 산화의 작용이 있습니다. 기를 다스려 가슴과 복부가 그들먹하고 아픈 증상을 치료하고요. 담즙의 분비를 촉진해서 위를 튼튼히 합니다. 우울한 정신을 맑게 해주며 어혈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좋게 합니다. 네, 간을 보호하며 습기로 인해서 뼈마디가 저리고 아픈 관절통에 효과가 있고요. 또 관절염 등 염증질환, 적백대하, 월경불순 등 여성질환, 토혈과 각혈, 이질, 설사 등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잎을 차로 마시면 항산화 작용, 당뇨병 예방 효과가 있고요. 뿌리도 혈당 강화 작용, 기력 보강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해당화 줄기도 최근에 항암 성분이 밝혀졌습니다. 간암 등에 좋고요. 특히 호르몬 수용체 매개암인 전립선암의 치료와 예방에 뛰어난 효과가 밝혀져 특허가 난 바 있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열매에는 폴리페놀, 제날리올, 비타민씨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달여 먹어도 좋지만 비타민의 파괴를 막기 위해서는 담금주, 발효액 등으로 이용하면 좋습니다. 네, 식욕을 증진하며 피로회복에 좋고요. 몸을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에 강장, 강정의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어혈을 풀고요. 혈행을 좋게 합니다. 대사증후군을 억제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네, 고혈압이나 뇌졸중 등 각종 혈관질환, 당뇨, 복부의 비만 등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각종 성인병에 효과가 있고요. 이러한 증상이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대사증후군을 억제합니다. 네, 꽃은 신선한 것을 써도 되고 또 그늘에 말려 이용해도 됩니다. 잎은 봄부터 여름 내내 채취할 수 있고요. 열매는 칠월에서 팔월, 뿌리와 줄기는 연중 채취해서 그늘에 말려 이용합니다. 네, 말린 꽃과 잎은 뜨거운 물에 우려 수시로 마시면 좋고요. 열매와 같이 꽃을 담금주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약재 이용은 하루에 말린 꽃은 오 내지 십 그램 정도, 줄기와 뿌리, 잎은 이십 내지 삼십 그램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네, 열매 담금주는 열매 오백 그램에 소주 일 점 팔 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삼 개월 정도 숙성 후에 음용합니다. 네, 오늘 해당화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